안녕하세요. 저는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한지는 4년째이고 같이 투자 경력으로 3년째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재테크 방법을 무시하고 오직 전략과 저축만으로 살았고 최고의 현금 자산을 보유했었습니다. 통장을 하나씩 부여나갈 때마다 금액의 단위수가 달라질 때마다 느꼈던 뿌듯함으로 모든 것이 즐거웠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집을 사고 다시 목표했던 금액이 훨씬 넘어설 즈음 저는 사는 것이 피곤해졌습니다. 제 말을 이해하실 분이 혹시 계실런지 모르겠으나 오직 저축만 하고 목돈 불리는 재미로만 살아왔던 제게 목돈을 빼서 집을 사는 일이 그렇게 행복한 지출만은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그 집은 온전하게 제 집이 아니었고 우리 가족이 살 집에 제가 일부분을 보탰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뿌듯함과 억울함의 교차라고나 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 욕심이 화를 불렀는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동호회에서 언제나 화려한 언변으로 우리를 현혹했다. 어느 개인 투자가에게 덜렁 전재산을 맡기는 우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6개월 후 제가 가진 현금 자산을 대부분 날렸고, 10개월 후에는 천만원이 채남지 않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소위 깡통이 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평생 잊지 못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식구들과 모처에 식사를 하러 가던 중, 이번 국회의원 선거벽보를 보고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설마 설마 그 사람은 아니겠지. 그러나 확인 결과 그가 맞다는 소리에 갑자기 지난 과거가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혈압으로 쓰러질 것만 같았습니다. 선이든 악이든 한 인생을 죽음의 문턱으로까지 몰고 갔던 사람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국회의원 선거에까지 나온 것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원금 회복 후 한동안 잊고 지내왔었다. 그가 했던 마지막 말들을 떠올리면서 괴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당시 저에겐 계좌를 돌려받아도 그것을 운영할 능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여 매일 밤 절망의 늪을 헤매면서도 여유 있는 척 그에게 용기를 북돋아줘야 했습니다. 훗날 좋은 스승을 만나서 공부를 하다가 당시 그 사람이 했던 매매를 살펴보니 온갖 잡주를 사고 팔고 하면서 주식 매매 중독증에 걸린 사람이란 사실을 깨닫게 됐었습니다. 이 정도 사람에게 내 전제사를 맡겼었다는 자괴감과 함께 다시 만나면 그가 한 선무당짓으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었습니다. 또한 주식 공부를 시작하면서 두 가지를 결심했고 실행했습니다. 원금 회복과 다시는 비굴해지지 말자는 나와의 약속입니다. 언제 어렸 때고 화가 났을 땐 당당하게 화를 낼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싶었습니다. 네, 이제는 세월이 많이 흘렀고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그 덕택에 주식투자라는 평생 써먹을 재테크 수단을 얻었습니다. 다행히 그 사람은 국회 입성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저는 지금의 안락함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을 깨달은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다시금 주식투자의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좋은 시기에 많은 분들이 과거 저와 같은 어처구니없는 일을 당하지 않도록 이제는 주식투자에 대해 올바른 재테크 인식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길을 가면 없던 길도 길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간다고 무턱대고 따라가는 길의 끝은 벼랑일 뿐입니다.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 길 뿐입니다. 단순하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고, 사회의 다양한 투기적 유혹으로부터, 위중한 자산을 보호할 능력을 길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나한테 얻어 터지기 전까지는, 이 말은 딱 맞는 말입니다. 피눈물 나는 노력과 훈련을 하지 않고 주식매매를 시작한다면 100% 손실을 봅니다. 시장 상황은 나락으로 떨어지는데 너무 공격적으로 투자해서 한달 만에 눈덩이처럼 손실이 불어나버렸습니다. 소액만 매수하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 사려던 액수인 몇 대가 사져있고, 어라 너무 많이 사졌네? 하고 깨달으면 폭락이 시작되었고, 사는 종목마다 이 패턴의 무한반복에 하루강아지 시장 무서운 줄 모르고 덤볐습니다. 겐통당했지요. 딱한달 만에 6천만원 정도를 잃고 말았습니다. 기참함과 암담함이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투자 기법의 문제라기보다는 미숙함이 문제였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멘탈이 흔들린 상황에서 당분간 투자는 힘들어 보였습니다. 결국 투자는 멘탈 싸움이더군요. 대충전 겸 주식은 완전히 잊고 여자친구와 여행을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3일 동안 계획을 짠후 일주일가량 여행을 했습니다. 참으로 행복하고 값진 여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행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부터 긴장되기 시작했습니다. 꿈꾸던 성공한 투자자로서의 삶은 영영 없어질뿐더러 다시는 그 꿈을 행동으로 옮길 수 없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벼랑 끝 심정이었습니다. 이미 한달 만에 6천만 원 정도를 날리고 일주일간의 여행으로 수백만 원을 써버렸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완전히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주 동안에는. 시장 상황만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 벼랑 끝으로 몰린 조급한 상황에서는 주식을 사서 오를 때까지 여유롭게 보유할 멘탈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스윙 데이트레이딩, 스켈핑까지 초단타 매매를 시작했습니다. 0.5%에서 최대 5%까지 수익이 나도 바로 매도, 손실이 나도 바로 매도했습니다. 정말 다행히 한 달간 매일 눈이 빙빙 돌고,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모니터를 뚫어지게 보고 클릭질을 했더니 1,200만 원 수익이 났고 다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한달 동안 단타 매매를 하곤 완전히 몸과 마음은 지쳐버렸습니다. 그러나 수익으로 마감하게 되어 투자에 대한 자신감은 회복하였습니다. 다시 조심으로 돌아가 연구했던 투자 기법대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심기 일전한지 딱이의한 100%가 넘는 수익률을 거두고 자신감은 하늘 높은 줄 모르게 올라가 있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주식 시장이 불안해지고, 나도 조바심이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위험관리, 손실에 대한 경계와는 별도로, 나는 절대 돈을 잃으면, 안 되라고 생각하면, 반대로 절대로 성공적인 투자를 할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분명한 리스크 테이킹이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하기 전까지, 일부 손실은 불가피한데, 손실에 대한 강박증이 있으면, 상층 관계가 발생하기 때문에, 거기에 조바심까지 더해지자 투자의 실타래는 엉켜만 갔습니다. 1년간 꾸준하고 일정한 수익을 내던 계좌는 갑자기 몇 개월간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잃지 않겠다는 다짐을 할수록 야금야금 손실만 누적되었고 도무지 수익이 안 났습니다. 안 잃겠다고 다짐을 하니 조금만 떨어져도 자신감을 잃고 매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팔고 나면 오르고 그러면 또 조바심이 커지고 조바심에 더큰 금액을 넣게 되고 조금 하락하면 다시 팔고 무의미한 투자의 악순환이 몇 달간 계속됐습니다. 위트위트하던 계좌는 결국 사달이 났습니다. 단한번의 투자에 그리고 딱 일주일 만에 1년간 벌었던 수익의 상당 부분이 손실이 나버렸습니다. 믿고 투자했던 나름 무량한 종목이 큰 악재도 없이 순식간에 큰 폭의 하락을 하였고 그 와중에 오기로 시장을 이겨보겠다고 투자금을 계속 늘려 투자하였습니다. 그렇게 수억 원의 손실을 본체로 손절해야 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 방에 다 날린다는 주식 무서운 것을 깨달았으며 아무리 오기를 부려도 시장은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후몇 개월은 이로 말할 수 없는 스트레스와 트라우마에 허덕였습니다. 1년간의 수익이 물거품처럼 사라진 데다 크게 당하고 나니 주식 투자에 대한 공포심이 밀려왔습니다. 다시 멘탈이 돌아오는데 1년이 걸렸습니다. 결국 트라우마와 멘탈의 위기를 극복하려면 자신의 투자에 대한 믿음과 신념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후 1년 동안 다시 투자를 재개하며 기존 투자기법과 새로운 투자 방법들을 고민하며 서서히 자신감을 회복하고 다시 수익률을 높여왔습니다. 실패를 복귀하고 다시 투자자로서의 자신감을 회복하는 과정은 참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4년 넘는 시간 동안 멘탈이 붕괴되는 두 번의 큰 슬럼프와 일을 만회하는 기간을 거치며 시장을 배우고 더 강해졌으며 나의 투자기법에 대한 믿음은 더 커졌습니다. 투자자는 절대로 시장을 믿어서도 자신의 투자를 과신해도 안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4년 넘는 시간 동안 멘탈이 붕괴되는 두 번의 큰 슬럼프와 이를 만회하는 기간을 거치며 시장을 배우고 더 강해졌으며 나의 투자 기법에 대한 믿음은 더 커졌습니다. 투자자는 절대로 시장을 믿어서도 자신의 투자를 과신해도 안 됩니다. 하지만 투자에 대한 과신과 투자에 대한 신념은 분명 다릅니다. 투자하는 방식이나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은 다르겠지만 모든 투자자는 자신의 투자에 대한 신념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 4년간의 경험은 한마디로, 당신은 자신의 투자에 대한 신념이 있습니까? 보유하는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투자하십시오.